여러분, 제가 어디서 봤는데 손에 물을 묻히고 이런 겉에 비닐봉지 같은 포장지 이런 거를 만지면 손에 붙는데요. 그래서 한번 실험해 볼게요. 먼저 한번 손 씻어주고 손 씻어줬어요. 그리고 초콜릿을 하나 까서 빼줄게요. 그리고 하나, 둘, 셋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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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얼? 리얼? 어? 이게, 이게 진짜 돼. 이렇게. 어? 자, 이게 안 묻힌 거예요. 자, 꾹. 어? 어? 그냥 결론적으로 손에 물을 묻히든 안 묻히든 얘는 손에 붙는다.